주한이 오늘 뭐예요?
이품 따러 가요.
뭐라고요?
이품이요.
이품?
네.
몇 살이에요?
일곱 살이요.
근데 이품 따요?
네.
준비! 주춤 서! 한 번 지르기 하나! 둘! 두 번째 태권 하나! 둘! 바로! 쉬어! 왜 이렇게 연결해서 하고 그래? 발을 내려놔야지 이 아저씨야. 응? 해봐 로운이. 잘했어. 아주 좋아. 해봐. 좋아. 해봐 우연이. 우와, 발차기 놓기 제일 좋았어. 해봐. 오, 좋아. 해봐 은찬이. 옆에다 놓고 콩콩. 우와. 자, 다같이 다시 한 번 더 발차기 준비! 한 번 더 시작! 각오 한마디.
각오가 뭐지? 응?
응?
각오예요?
지금 마음이 어때요? 점점점 점점점.
좋아요.
좋아?
네. 저도 좋습니다.
좋아?
좋아요.
좋아? 확실해?
네.
긴장 안 돼?
네. 이거 약간 좋아요.
좋아?
긴장해.
긴장되지? 괜찮아, 할 수 있어. 알았지? 여기 있는 모든 친구들 다 할 수 있어요. 알겠습니까? 네! 자, 하나, 둘, 셋, 화이팅 하자. 하나, 둘, 셋! 좋아! 자, 차렷! 경례! 준비! 오른발 뒤로 빼면서 앞굽이 내려막기. 하나! 앞으로 내, 나오면서 세 번 하고 뒤로 돌아기야. 시작!
몸통 지르기 세 번 뒤로 돌아기야. 시작! 안 맞기 세 번 뒤로 돌아기야. 시작! 올려막기 세 번 하고 뒤로 돌아기야. 시작! 뒤에 발 앞으로 당기면서 바로 쉬어. 줄 맞추고 자, 품새합니다. 차렷! 준비! 태극 삼 장 시작! 바로! 쉬어! 줄 맞춰 쓰고 차렷! 고려 품새 준비! 시작! 바로! 쉬어! 자, 겨루기 합니다. 차렷! 겨루기 준비! 그리고 시작! 그만! 차렷! 경례! 인형띠 들고 퇴장. 시작!
그만! 어때요?
기분이 좋았어요.
기분 좋았어요?
네.
나이스. 민혁이는?
이 품 무조건 따겠습니다.
좋아! 장주환!
이 품은 꼭 딸 것 같아요.
딸 것 같아요?
네.
좋아.
좋아요.
기분 좋아? 나이스.
기분이 좋아요.
기분 좋아?
음...
음, 점점점. 아니지.
통과하는 느낌이 나고 다음에 일 품 올라가는 느낌이 나요.
그, 그거 좋아, 좋아. 윤호는 잘한 것 같아?
잘한 것 같아요.
좋아. 모두가 열심히 잘한 것 같아요. 관장해봐도 너무 멋졌어요. 좋아. 자, 알아서 화이팅하고 끝냅시다. 하나, 둘, 셋! 좋았어!